천군추, 중국 권법 및 기공에서 기를 하지로 낮추어 중심을 단단히 잡는 기예. 오늘은 중국 권법과 무협지 등에서 자주 등장하는 기예, 천군추의 이야기로 시작해봤습니다. 강력한 적의 공격에 버티기 위해 기를 하체로 모아 마치 천근의 몸이 된 듯 버티는 기예 천군추. 무협지에서나 봤을 법한 그런 기예를 우리는 오늘 현실에서 목도했습니다. 민중기 특검팀은 오늘 오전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을 위해 걸음을 옮겼습니다. 하지만 윤 전 대통령은 이번에도 완강히 체포를 거부했고 특검팀은 부상 우려로 집행을 멈추어야 했습니다. 그 모습을 보며 전설 속 기예 천군추가 생각났다면 너무 과한 것일까요? 아니면 천군추와 같은 단어조차 분에 넘치는 것일까요? 어쩌면 몽니와 같은 단어가 더 잘 어울릴지도 모를 그 모습을 우리는 언제까지 봐야 할까요? 그런 부끄러운 질문을 또 한 번 물어야 하는 오늘입니다.